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지난 8월 1일 날 그 시장 폭락에 많이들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전날인 목요일까지 강의를 이제 방송을 하고 금요일 날은 제가 방송을 하지 않았는데 그날 그렇게 폭락이 나오니까 좀 두렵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 시장의 폭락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손바뀜이 이루어진 것이고 이제 하반기 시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려고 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펀드 매니저들 여름 휴가에서 돌아오고 본격적으로 매매가 시작됩니다. 지금 시장은 그 본격적인 매매를 하기 위한 시장의 새로운 포트폴리오를 짜는 그런 단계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난주 목요일 날 8월, 그러니까 금요일이죠. 8월 1일 날 그 시장 투매 내지는 또 시장 폭락을 너무 마음에 두지 마십시오. 우리 시장과 미국 시장은 분명히 디커플링된 시장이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이미 3년 동안 시장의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이제 새로운 섹터 하나, 이 한반도 평화를 그 기본 모토로 하는 남북 경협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지난 7월 달부터 해서 8월 달, 아니 상반기부터 이 남북 경협주에 대해서는 기대감이 커졌죠. 왜냐하면 그 직전에 있던 정부가 굉장히 남북한 대화가 3년 동안 단절됐다는 말을 할 것처럼 이 남북 경협이 완전히 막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그 남북 경협이 새롭게 물꼬를 트는 여러 가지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에 대해서 나름대로 남북이 직접 얼굴을 맞대고 대화하진 않지만 다른 방법을 통해서 서로의 신뢰를 조금씩 회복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들도 남북 경협주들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셔야 될 타이밍이 온 것이죠. 한반도 평화는 우리 코스피 5000P를 위한 가장 기본적인 전제입니다. 우리는 여러 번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우리가 만드는, 우리 기업들이 만드는 부가가치의 구화를 세계에 갖다 팔아야 됩니다. 우리의 생산시설은 전 세계적으로 널려 있고 그 생산시설 만들어진 데서 만들어지는 이 부가가치는 우리 내수 시장에 모두 소비하지 못할 만큼의 엄청난 양입니다. 우리는 우리 기업들이 만들어낸 부가가치의 단 10% 정도밖에 내수해서 소비를 못합니다. 나머지 90%를 세계 시장에 갖다 팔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세계 시장에서 우리한테 그만큼의 발주, 주문을 줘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한반도에 있는 그 공장들이나 이런 기업들이 안전하게 신뢰할 수 있게 그들의 주문을 이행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돼야 되는 거죠. 안 그러면 이 한반도에 하루가 멀다 하고 미사일 쏴대고 남북한 간에 총 쏴대고 하면 누가 이런 데다 믿고 주문을 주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한반도 평화는 우리 기업들의 성장, 또 우리 경제의 성장, 우리들이 국민들의 안전 이런 걸 위해서 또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 또 코스피 5000P를 위한 기본 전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라도 이 또 코스피 5000P를 위해서도 한반도 평화를 가져와야 되는 것이고, 이런 한반도 평화의 영구적 정착을 위해서라도 남북한 간의 대화가 필요한 것이죠. 그런 대화를 통해서 신뢰를 회복하고 그 신뢰를 회복한 가운데 옛날에 정주영 왕회장님이 그 솥대머리 방북을 하실 때처럼 정경분리의 원칙 하에 남북한 간이 서로 민족 간의 호혜평등, 그러니까 호혜 번영을 하는 쪽으로 가자는 이런 남북 번영의 인식으로 이 사업을 하는 것입니다. 자, 남북 경협이라는 건 우리가 이미 뭐 여러 형태로 해봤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우리 개성공단 같은 경우는 그냥 공장 하나 덜 뭐 옛날 그 고려의 그 왕도시였던 이 왕경이었던 이 개경에다가 공장 뭐 공단 하나 동그라미 지어놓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공단이 존재함으로써 주변에 있던 그 군부대들, 서울시로부터 한 45km 이 가까이 있던 북한 군부대를 그 후방 20km, 30km 뒤로 물리게 된 것이죠. 그만큼 이 남북한 간의 접경지대에서 우발적 충돌에 대한 위험성이 낮아졌습니다. 그런 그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나중에 9.19 남북 기본 군사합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결국은 남북한 간의 이런 이해를 서로 증진시키고 서로 간 신뢰할 수 있는 기반 아래서 서로에게 좋은, 또 서로에게 그 갖고 있는 재산을 갖고 서로가 같이 살 수 있는 길을 모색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통일 비용을 미리 지불하는 의미도 있죠. 여기에 투자자들 여러분들도 기여를 하시는 겁니다. 자, 우리 그리고 또 이 금강산 관광 같은 경우는 북한이 가장 먼저 하고 싶어하는 사업인데, 북한은 기본적으로 금강산이라는 관광 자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배후 도시로 원산의 갈마지구에다가 엄청나게 큰 뭐 그 관광 그 리조트를 이제 구성을 했죠. 하지만 리조트를 만들어 놓고도 손님이 찾아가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러시아나 중국 관광객들을 유치한다고 그러지만 실제로 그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 갈마지구 하나만 보고 놀러 가기에는 아쉬운 게 많죠. 그러다 보니 금강산과 연계해서 개발을 하면 갈마지구도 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금강산 관광을 하고 싶지요. 하지만 이게 한번 끊기고 난 지 한 10여 년 가까이 되다 보니 이거를 연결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물론 예전에 우리가 그 왕 회장님이 북한 가서 50년 동안, 현대아산이 50년 동안 이거를 이제 사업권을 이제 계약을 했기 때문에 아직 계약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 빌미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금강산 관광 같은 경우는 실제로 북한은 관광 자원을 갖고 있고 우리는 거기에서 가서 소비할 이 관광 소비자들을 갖고 있는 겁니다. 서로에게 좋은 건 윈윈하면서 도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개성공단은 말 그대로 남한의 자본과 기술, 그리고 북한의 저임금 노동력과 북한의 지하자원이 만나서 우리 민족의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죠. 또 그게 그것만큼 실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서 대표적으로 한 세 종목 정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금강산 관광으로 대표되는 아난티라는 회사와 또 이 개성공단에서 로만손이라는 손목시계를 만들었던 JST나, 그다음에 또 개성공단에서 가장 큰 의류 공장을 갖고 있으면서 가장 많은 북한 사람들을 고용해봤던 인디에프, 이런 종목들을 앞으로 공부해 보시면서 향후 남북 경협 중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앞으로 성장성 있는 종목들을 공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하는 말씀 듣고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남북경협 관련한 이슈들 가져와 주셨습니다. 참 시장에 많은 이슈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 내 수익과 관련된 이슈 어떤 건지 선별하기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김태훈 파트너와 함께 무료 공부방에서 이렇게 선별할 수 있는 눈 키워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무료 공부방 함께 하시는 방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좌측 하단에 네모난 QR코드 보이실 텐데요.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켜셔서 가까이 대시면요. 노란색으로 된 링크가 하나 뜹니다. 이 링크 꾹 눌러주시면 우리 김태훈 파트너와 함께 공부할 수 있는 무료 공부방으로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요. 나는 이 방법이 조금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은 샵 3772번으로 김태훈 보내주시면 저희가 함께하는 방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남북 경협주 관련해서 또 공략주까지 뒤에 이어서 준비해 주셨다고 하니까요. 우리 공략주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죠.
네, 이 종목은 첫 번째 종목인데요. 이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금강산 관광권을 갖고 있는 아난티라는 회사입니다. 이 아난티는 국내에서도 이 호텔과 리조트, 그래서 굉장히 좀 고가의 또 나름대로 좀 럭셔리한 그런 그 리조트들을 운영하는 회사로 유명합니다. 근데 이 회사가 진짜 아쉽게도 예전에 금강산 관광을 이제 투자를 하면서 이 금강산 호텔과 리조트, 그다음에 골프장을 다 만들어 놓고 그 골프장에서 그 말고 여성 골프 대회였나요? 그때 그 기억에 CJ 오픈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게임 그 경기를 하고 나서 한 달 만에 남북한 관계가 좀 나빠지면서 이 금강산 관광이 뭐 중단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포기하고 나왔죠. 그리고 2022년에 그때 당시에 투자해놨던 한 600억 가까이 되는 돈을 매몰 비용으로 처리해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또 돌아가기 어렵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래서 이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는 건데요. 이 아난티는 그 아난티가 갖고 있는 금강산이라는 금강 관광권은 굉장히 희소성이 있는 그 재산입니다. 자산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아난티는 지금 다시 한번 기회가 된다면 이 남북 경협이 말 그대로 그 이 정경분리라는 원칙을 확고하게 현 정부에서 약속해주고 남북한 간에 이런 부분을 기업들에게 폐가 되지 않도록 자신들이 이제 정치적인 문제를 갖고 이 경제인들의 발목을 잡지 않겠다는 걸 약속해준다면 아난티는 다시 한번 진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지금 뉴스에서는 뭐 북한에서 그 금강산 호텔을 때려부시고 뭐 이 골프장을 뭐 갈아엎었다 이런 말들이 하지만 그만큼 오랫동안 관리가 안 됐기 때문에 어차피 새로 들어가면 새로 지어야 됩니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기존에 북한에서 뭐 그걸 뭐 파괴했다, 폭파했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으시고요. 앞으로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 기업들이 북한에 가서 새로운 이런 금강산 관광 사업을 하고 하는 데 있어서 우리 국민들도 우리 투자자들로서 관심도 많이 가지시고 그래야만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을 겁니다. 자, 아난티 같은 경우 말씀하신 대로 실적도 괜찮고 앞으로 이제 그 금강산 개발을 할 경우에는 이 수익이 굉장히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매수가는 10,500원, 그다음에 목표가는 15,000원을 짧게 제시해드리고 손절가는 9,500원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그 로만손 브랜드, 옛날에 지금 로만손 하면 손목시계로 유명했는데요. 이 지금 현재 이름은 이 업체는 JST나입니다. JST나 여러분이 뭐 그 어떤 유명한 피겨스케이팅 그러니까 그 여선수죠. 선수가 여기 이제 모델을 해서 되게 유명해졌는데 김연아 선수인가요? 근데 여기 JST나 같은 경우는 원래는 로만손이라는 손목시계를 만드는 회사였고 이 손목시계 브랜드로 개성공단에 입주를 해서 거기서 손목시계를 만들었습니다. 그때는 꽤 수익이 좋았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 북한 사람도 손재주가 있기 때문에 오전 생산 물량이 꽤 괜찮게 잘 나왔고 물론 점심때 이후로 체력이 딸려서 그 오후에 생산 물량은 생산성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중간에 이제 점심을 우리가 이제 직접 쌀을 갖고 가서 점심 배급도 해주고, 그러니까 점심을 식사를 제공해주고 하면서 생산성이 높아졌다고 그러죠. 그러면서 이 로만손 같은 경우는 개성공단에서 꽤 수익을 잘 냈었는데 철수하고 나서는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또 구설수도 있고 해서 주가도 많이 빠졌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주가가 다시 한번 이 개성공단이 오픈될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오르고 있죠. 왜냐하면 개성공단이 입주했을 때 이 로만손, 즉 지금 현재 이름은 JST나입니다. JST나의 실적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성공단에 다시 입주할 수만 있다면 굉장히 실적이 좋아질 회사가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는 그리고 또 이 회사의 전 회장이었죠. 지금 아버님인데 김기문 그 회장이 이 중소기업 연합회인가요? 지금 중소기업청인가요? 하여튼 그 중소기업들 연합회 했던 그 중앙회인가의 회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런 그 자리를 갖고 계속 정부에 대해서 이제 그 개성공단을 오픈해달라고 요구를 한 것이죠. 자, 그리고 매수가는 4,500원, 그다음에 목표가는 8,000원, 그다음에 손절가는 4,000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 종목은 전하는 말씀 듣고 와서 다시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공략주 만나봤는데요. 아난티와 JST나 가져와 주셨습니다. 아난티는 1,500원 선에서 접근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전략 챙겨주셨고요. 또 JST나도 4,500원 제시해 주셨는데요. 앞으로 이 종목 관심 있다. 또 남북경협주 나는 김태훈 파트너와 계속해서 대응해 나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가격 전략 챙겨보시고요. 또 나는 매도 타점까지 조금 더 상세한 전략들 챙겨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김태훈 파트너와 무료 공부방에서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좌측 하단에 네모난 QR코드 보이실 텐데요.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켜셔서 가까이 대시면 노란색으로 된 링크가 뜹니다. 이 링크 꾹 눌러주시면 김태훈 파트너와 함께하는 무료 공부방으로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요. 나는 이 방법이 조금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은 샵 3772번으로 김태훈 보내주시면 저희가 함께하는 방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어서 공략주 하나 더 남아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이재명 정부, 그러니까 대선 때도 그렇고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도 그렇고 계속 이제 쭉쭉 위로 올라가는 차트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인디에프라는 회사인데요. 이 업체는 예전 개성공단 때 가장 큰 의류공장을 갖고 있었고 그 의류공장에 가장 많은 북한 사람들을 고용을 해서 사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 당연히 수익이 좋았죠. 지금은 이 북한 개성공단에 철수하고 나서 100% 외주 제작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 말뜻은 북한에 다시 한번 개성공단이 열리게 되면 북한 개성공단에 있는 공장을 다시 자가공장으로 이용을 하겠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업체는 나름대로 지금 현재 실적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그만큼 이 기존 사업이 굉장히 어려운 거죠. 패션도 그렇고 경기를 타는 사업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힘들었고 그런 부분에서 이 업체가 나름대로 이 개성공단에 대한 수혜를 볼 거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큰 상황이고 실제로 8.15 광복절 때 어떠한 메시지가 나오냐에 따라서 남북 대화가 어떤 식으로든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9.19 남북 기본 군사협의서를 했던 기념일, 9.19 기념일 날 또 어떤 메시지가 남쪽이든 북쪽이든 어쪽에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이 계속 남과 북 간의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고 또 미국의 트럼프도 김정은에게 계속 좋은 메시지를 보내면서 대화를 하자고 좀 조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인디에프 같은 경우는 확실히 개성공단에 다시 재입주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기 때문에 이 회사는 실적이 앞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그래서 때문에 지금 매수가 1,500원 밑에 있는 주가에서 분할해서 매수를 하시면 매수 단가를 낮추고 매수량을 늘리는 쪽으로 전략을 갖고 접근하시고 그다음에 손절가는 1,300원 밑으로 깨질 경우에는 더 낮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는 앞에 샀던 것 중에 일부를 손절매를 치면서 밑으로 있는 가격을 더 사시면서 더 많은 수량을 확보하는 전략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3,000원을 제시해드립니다. 인디에프 이 종목뿐만 아니라 앞에 말씀드린 종목들도 이 남북경협이라는 큰 테두리 안에서 성장을 이어갈 수 있는 기업들입니다. 그런 면에서 장기간에 걸쳐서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는 게 수익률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